네, 안녕하세요. 소년시대에서 강선아 역을 맡은 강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점이 가장 기대가 됐나요?
저는 일단 개그 코드가 딱 너무 제 취향이어서 <laughs> 특히 그런 부분이 기대가 많이 됐고요. 또 사투리 대사가 되게 많았는데 다른 배우분들이 다 너무 잘하시니까 어떻게 잘 살릴까라는 그런 부분도 기대가 많이 됐고, 또 이게 또 유쾌함은 물론이고 드라마가 긴장감이 있어서 시청자분들도 몰입감 있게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혜원 씨의 새로운 또 도전도 예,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네. 네.
자, 이름 강선화, 별명이 부여의 소피마르소.
네.
특징이 모든 남학생들을 설레게 만드는 미모라고 되어 있는데, 아니 지금 혜원 씨를 보니까 진짜 소피마르소 느낌이 나면서 당시에 우리 예, 책받침 여신이었죠.
진짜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 이름은 강선아이고 청순함은 별 5개 있는 거.
최강. 예.
네, 최강. 청순한 미모는 물론이고 플러팅 스킬도 이렇게 뛰어나서 모든 남학생들을 선아한테 반하게 만들 수 있는
지금도 말씀하시면서 플러팅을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요.
<laughs> 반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고요.
예. 아, 네, 네. 네.
근데 또 그런 반면에 누군가를 대하는 진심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아는 자기 자신을 진짜로 좋아해줄 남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 그렇다면 저 진심의 별 하나도 그 한 사람에게만 향하는 별이었군요.
네. 그거는 네.
봐야 하나요? 예, 좋아요.
<laughs>
자, 청순함과 flirting skill이 만렙, 그리고 진심은 적지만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부여의 소피마르소. 이게 사실 퀸카 역이라 부담감도 들었을 것 같은데 연기하면서 어떤 부분 가장 신경 쓰셨어요?
이게 아무래도 별명이 부여의 소피마르소다 보니까 소피마르소가 80년대 청순미의 아이콘 대표 같은 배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 등 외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특히 선아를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laughs> 또 작품을 준비하면서 감독님이랑 <laughs> 얘기를 많이 했는데 선아는 누구에게나 호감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인물이었는데 그런 선아만의 매력이 돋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또? 아, 좋습니다.
네.
지금도 온전히 오롯이 선화가 된 느낌인데 저 뒤쪽을 아련하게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laughs> 혜원 씨 아련하게. 네.
이 모습이죠. 네, 아, 선아 그 자체, 선아 그 자체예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네, 뭐 또 준비되어 오셨어요. <laughs> 아, 대단한데요. 어떻습니까? 임시완 선배가 좀 같이 연기를 하면서 인상적이었던 점이나 해줬던 조언?
저는 일단 선배님이랑 같이 하면서 되게 어떤 씬이든 몸을 아끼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연기는 물론이고 제가 촬영하는 순간 중에 긴장할 수 있는 순간이 있는데 그런 순간에도 제가 긴장을 하지 않게 되게 편하게 대해주려고 해주시고, 또 촬영을 할 때에도 항상 많은 배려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따뜻한데 혹시 임시완 씨가 해줬던 이야기 중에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현아, 다시 해도 돼.
아,
괜찮아. 이럴 때 그게 정말 저는 다시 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얘기하기가 좀, 예.
네네. 그런 상황에서 먼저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상대 배우가 이렇게 얘기해주면 정말 마음 편하게 다시 할 수 있죠. 아, 임시완.
제가 개인적으로 조언을 해준 기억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게 제가 듣고 있었는데 너무 포장을.
그게 가장 큰 힘이죠.
예.
다시 해도 돼라는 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아.
예.
한여름이지만 너무너무 다들 즐겁고 재밌게 촬영을 한 작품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을.